이 과천에서 남쪽 방향으로 조금 내려오면 인덕원이 있습니다. 인덕원. 예전에 서울로 통과하는 관문 머무르던 곳인데요. 이순신 장군도 인덕원에 머물렀었다라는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과천 얘기하다가 웬 인덕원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지정타가 중간에 생겼습니다. 이러면서 과천이 남쪽으로 팽창하고 있고요. 지정타의 인기는 굉장히 많죠. 지정타 밑으로 인덕원이 있습니다. 이 개발로 인하여 인덕원까지 과천의 확장, 팽창이라고 불리고 있는 거예요. 인덕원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4호선이 지나가고 월곶 판교선, 월판선이 지나갈 예정이고 GTX C노선이 지나갈 예정이고 인덕원 동탄 인동선이 지나갈 예정입니다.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곳이 인덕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덕원의 아쉬운 점은 지하철역과 아주 가까운 역세권에는 아파트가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플러스